자, 동산고 두 번째 질문 습니다. 로저 페더러죠. 로저 페더러 테니스 선수. 자, 가겠습니다. 자, 로저 페더러 is an outstanding world-class tennis player 이렇게 나왔죠. Outstanding 뛰어난, 뛰어난이라는 뜻이야. 뛰어난 세계 정상급, 세계 정상급, 세계 정상급 테니스 선수이다. 그치? 근데 그 사람은 who 관계대명사로 쓰면서 가로쳐줬어, 그지? Who is well known for his speed, fluid play and exceptional shot making 여기까지 가죠. 자, 그는 잘 알려져 있어. 뭘로? 그의 속도와 스피드, 유연한 경기, 그리고 어, 비범한 또는 음, 비범한 예외적인, 그래서 비범한 어, 이게 shot making이 컴, 저 테니스 용어인데 어, 위험을 무릅쓰고 고득점하는 경기를 shot making을 합니다. 그죠? 위험을 무릅쓰고 모험을 하는 경기 일종의 그걸 말합니다. 그렇지? 자, 그 다음 by winning two twenty Grand Slam single title. Single title 하면은 단식, 혼자서 뛰는 거, 혼자서 경기하는 거. 스무 개의 그랜드슬램 시- 단식 됐죠? 어, 단식 우승을 함으로써, 단식 타이틀을 우승함으로써 the most in history of 이제 테니스의 역사상, in the history of tennis, 테니스 역사상, 그렇지? 가장 많은, 그렇지? 가장 많은 이렇게 컴마점이니까 동격 삽입 보고야, 그지? 어, 테니스 역사상 가장 많은 스무 개의 그랜드슬램 단식 어, 타이틀을 획- 어, 우승함으로써 he is regarded as GOAT or the greatest of all time 이렇게 되죠. 어, be 피피입니다. 수동태 여겨지다. 그지? 여겨지다. 원래는 regard A as B죠. A를 B로 여기다. 그지? 자, 그래서 여기서는 수동태입니다. 그래서 여기 가서 goat인데 goat가 원래 염소란 뜻이죠. 직역하면은. 근데 이, 이 대문자 goat는 뭐냐? 강력한 엔진을 단 기관차, 뭐 지침이 없는 거. 어. 지침이 없는 뭐 이런 거지. 근데 goat로 가세요, 그냥. GOAT 또는 이제 역대, 역대, all time, 역대 최고라고 여겨진다. 이렇게 해서 이해됐죠? 페더러 also hold. 페더러는 또, 또한 음, 차지하다. 그래서 차지하다 되지. 어, 기록을 차지했습니다. For being the only player 이렇게 하죠. 유일한 선수인 것에 대한 기록을 다시 가지고 있다. 차지하였다. To have는 수식입니다. 가지고 있는 뭘? To have held 했었던 거죠. 과거 to 부정사 과거형 조심. 어, to have 피피입니다. 그죠? To 부정사 뭐뭐였던 것, 뭐였던 것. Number one position 이제 일 위 자위 어디에서 in the 에이피티 랭킹 하면 순위 여기까지 어, 삼백십 주 동안이죠. three, 어, three hundred ten weeks 그지? 삼백십 주 동안 에이피티 됐죠? Association Tennis Professional 됐지? 여기 있습니다. 어, 에이피티가 뭐냐면 테니스 프로 선수야, 그지? 테니스 프로 선수 연합회. 에이피티가 테니스 프로 선수 연합회에서 그렇죠? 어, 일 위의 자리를 차지했었던 유일한 선수인 것으로 기록되어, 어, 기록을 가지고 있다. 됐죠? 자, 그 다음 In addition, 게다가 He holds the highest hard court match winning percentage. 그는 가장 높은 하드코트야, 그냥 하드코트 어, 경기 우승 되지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약 팔십칠 점 오육 퍼센트 됐죠? 하드코트는 보통 테니스장이 땅으로 돼 있는데 콘크리트나 콘크리트, 아스팔트로 된 거를 하드코트로 해요. 아스팔트. 이걸 하드코트로 합니다. 어, 그래서 콘크리트나 아스팔트는 공이 잘 튀어. 이렇게 공이 잘 튀니까 어, 손발력이 빨라야 되고 딱딱한 땅이니까 어, 선수들의 허리에 어, 선수들 허리에 어, 부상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 경기가 하기가 좀 힘들죠. 자, the former world number one tennis player. 이전에 그 세계 일 위 테니스 선수인 안드레 아파시 이렇게 되죠. 아파시, 아파시, 아파시는 심지어 called 페더러를 목적어입니다. The Michael Jackson of tennis. 테니스의 마이클 잭슨이라고 불렀다. 목적보어. 다시 뭐 그래서 for changing the game. 됐습니까? 게임을 바꾼 것에 있어서. 됐지? Just like 마치 뭐인 것처럼 how the king of the pop changed the music forever. 됐지? 어떻게 팝의 왕이 마이클 잭슨이죠. 음악을 영원히 바꿨는지 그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말이다. 됐죠? 자, 그 다음 페더러 was born 태어났습니다. 스위스랜드에서. 자, 그 다음 팔월 천구백팔십일 년 팔월 스위스랜드에서 태어났네. From an early age 어린 시절부터 그는 비범한 운동 재능을 보여주었습니다. At the of eight, 여덟 살에 그는 he began playing, 테니스를 치기 시작했고요. Become one of the top three players, 세 명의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됐지? When he was eleven years, 그가 열한 살이 되었을 때. 천구백구십팔 년 페더러는 turned professional, 프로로 전향했다. 전향하다. 자, 다음에 the following, 다음 해에 그는 시작했습니다. To enter the top one hundred ranking. 어, top 백이죠. 백 위 순위에 들어가기 시작했다. 됐죠? 이천삼 년 윔블던 결승전이다. Final 결승전에서 그는 최초의 스위스인이 되었습니다. 뭐 하는 to win a Grand Slam single title. 되지? 어, 그랜드슬램 단식을 우승한 최초의 스위스인이 되었어요. 뭐 후에? After beating Mark Philippoussis, 마크 필리프스를 이긴 후에, beat 이기다. 여기서는 이긴 후에. 자, 그 다음 Federer has received 좀 모르겠습니다.
페더러 had 받았습니다. 그죠? have pp 많은 astonishing award, 많은 놀라운 상들을 받았어. 뭐를 포함해서? 분사 구문이죠. The Stefan 자, Edberg Sportsmanship Award 상을 포함해서 많은 놀라운 상을 받았어. 그는 또한 was also named 선정되다. be pp, be named 하면은 지명되다, 선정되다. 선정되다. 그는 또한 선정되었습니다. 뭘로? 이거 목적보어 자리야. 그러니까 요거는 어, Laureus World Sportsmanship, 올해의 Laureus World Sportsmanship과 뭔가 올해의 APT 선수 그리고 뭐지 ITF 세계 챔피언으로 선정되었다. 그렇죠? 쉽습니다. 내용이 이런 걸 신문지 낸지 모르겠는데 아주 쉽습니다. 그러니까 빨리빨리 해석하고 정리하고 넘어갑니다. 수고했습니다.